오 년 전 추석을 앞두고 큰 불이 났던 영덕 전통시장 기억하십니까? 당시 잿더미로 변했던 시장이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재건축을 마치고 문을 연 영덕 전통시장을 박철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영덕 읍내 오십천 옆으로 말쑥한 건물이 들어섰습니다. 재건축을 통해 새로 태어난 영덕 전통시장. 현대식 건물 안으로는 널찍한 점포 오십여 개가 줄지어 자리했습니다. 농수산물과 정육, 과일과 건어물 가게까지 설 대목을 맞아 문전성시를 이뤘습니다.
요거는 국을, 국을 끓이면 국물이 보여. 야는 보드라워. 뼈가 없어서. 아, 그럼 이거 안 낫겠어요?
실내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전통시장. 이제 눈비가 오고 한파가 닥쳐도 걱정할 게 없습니다.
아이고, 저는 시장으로 비교하면 뭐 모든 것이 다 잘 만족하지 뭐 이만큼 뭐 안 춥도록 해놓고 잘 해놔가지고 너무 좋아요. <laughs>
완전 호텔입니다. 너무 뜨뜻하고 너무 좋다. 이제 우리 열심히 해서 많은 손님들만 유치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희망과 활기가 가득한 이곳은 오 년 전만 해도 절망의 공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추석을 이 주 앞두고 시장에 불이 나면서 모든 게 잿더미로 변했던 겁니다. 화재 이후 영덕군은 인근에 임시시장을 마련하는 한편 영덕시장 현대화 사업 추진위원회를 구성해 재건축에 착수했습니다. 도시재생과 시장 현대화 사업 공모로 확보한 국비와 도비 등 총사업비 삼백오억 원을 들여 현대식 시설을 갖춘 명품 시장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어린이들의 놀이공간인 키즈존과 시장 음식을 구입해 바로 먹을 수 있는 푸드코트를 만들었고 구석구석에 소방시설도 꼼꼼히 갖췄습니다. 각종 행사를 열 수 있는 광장과 차량 이백이십 대가 동시에 주차할 수 있는 대형 주차장도 마련했습니다. 영덕군은 시장 활성화를 위해 블루로드, 관광 등과 함께 주요 관광 코스 중 하나로 자리할 수 있도록 지원책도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 영덕시장이 앞으로 우리 영덕 우리 국내는 물론 우리 동해안에서 가장 우리가 경제 활성화 중심지가 될 수, 될 것으로 현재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 년 전 화재의 아픔을 겪었던 영덕 전통시장이 이번 재건축을 계기로 지역 경제를 이끌 새로운 랜드마크로 도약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TBC 박철희입니다.